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학원복음화 중에서 3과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각 교회에서는 아마 이번 주가 6월 첫 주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1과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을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조금 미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메시지 하시기 전에 지지난주에 올린 1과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 이 메시지를 한 번 더 들어보시고 충분하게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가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주의 성령께 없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절대 계획에 심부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빵의 이름이 공갈빵이라고 해요. 겉으로 보면 굉장히 빵이 커 보이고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요. 한 입 딱 깨물면 안에가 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빵 이름이 공갈빵이라고 해요. 굉장히 재밌죠? 그런데 저는 이 공갈빵을 보면요, 어쩌면 저와 우리 후대의 신앙이 이런 공갈빵 신앙이 되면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이번 주 핵심 메시지 서론에 보면 자존심, 자만심, 사치심, 사단의 주 공격 통로가 이 세 가지라고 말씀이 나왔는데요. 그렇죠. 어쩌면 우리가 나는 렘넌트야, 나는 세계복음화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나를 앞으로 잘 되게 해주실 거야, 성공하게 해주실 거야, 이런 근거 없는 자존심, 자만심, 사치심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사탄이 한번 훅 불면 꺼져버리는 거품과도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후대가 이런 공갈빵 신앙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전달해야 될지 항상 마음에 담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심부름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 후대들에게 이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는지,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정말 알고 진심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에 심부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후대들이 정말 세상 사람들 앞에 보이는 거품을 다 빼고 세상 사람들이 현혹되는 화려해 보이고 커 보이는 이런 껍데기에 현혹되지 않고 정말 복음에 감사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인으로 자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이것은 사람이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복음이 깨달아지는 거죠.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 줄 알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런 속이 꽉 찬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뭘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언약 전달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매주 매주 정확한 근본 언약을 전달하는 거고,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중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언약 전달과 기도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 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정말 공갈빵 신앙이 아니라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참된 시대 살릴 렘넌트로 길러나가실 줄을 믿습니다. 매주마다 근본 언약을 전달하자고 했는데요. 이렇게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당연히 전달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이 근본 언약이 매주마다 전달돼야 됩니다. 서론이든 본론이든 결론이든 어디든지 상관없는데 모든 메시지하는 시간마다, 모든 다락방마다, 모든 예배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선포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이 땅에 창세기 3장 아래 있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이 창세기 3장 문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왕이시고, 우리에게 이 복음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시고, 이 창세기 3장으로 말미암은 저주와 재앙을 완전히 끝내주신 참 제사장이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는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받은 이 신분 권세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 건지 정확하게 전달돼야 됩니다. 먼저 우리 선생님 속에 있는 믿음으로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말을 전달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이 믿음, 우리의 중심이 전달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먼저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정말 믿음으로 이 근본 언약이 전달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그날그날 예배의 분위기나 또는 우리 어린이들의 그 영적 상태에 따라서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최후 승리의 확신, 5가지 확신이 전달되어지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교회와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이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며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하늘 보좌의 문이 열린다는 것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근본 언약은요, 학원 복음화 메시지만 하고 이거는 하지 않는다, 이게 아닙니다. 학원 복음화 메시지를 하면서 서론, 본론, 결론 어느 부분에 넣어도 좋습니다. 저는 지금 몇 년째 학원 복음화 메시지로 주일학교 예배를 섬기고 있지만요, 한 주간 또 이런 근본 언약이 선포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서론 부분이나 또는 여러분 그 메시지를 준비하시면서요, 어느 부분에든지 매주마다 근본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근본 언약은 매주 반복해서 전달하지만요, 또 지금 이 시간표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흐름도 전달해야 됩니다. 그게 학원 복음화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월 Remnant Day 때 전 세계 어린이부터 대학생까지 학원 현장 복음화를 위해서 학원 복음화 메시지가 선포되게 하십니다. 그게 오늘 이 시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될 말씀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학원 복음화 메시지를 아무리 어린 유치부, 또 유아부, 또 영아부, 초등부 모든 예배 때마다 그 시간표에 맞게 전달되어야 됩니다. 이 6월 달에는요, 1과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 2과 다니엘이 미리 가진 것, 3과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 4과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이렇게 말씀이 선포되었는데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3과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 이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 1대지가 세 청년이 미리 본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대지나 또는 여러 가지 글들은요, 여러분들이 보는 초등부 기도수첩 내용하고 좀 다를 겁니다. 우리가 사실은요, 이렇게 공과에 나오는 거 1번, 2번, 3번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마음을 먹다 보니까 학원 복음화 메시지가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고 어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번 주에 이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이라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후대에게 꼭 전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대체 무엇인가, 하나님이 꼭 전달하고자 하시는 핵심이 무엇인가를 내가 먼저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핵심을 먼저 알면요, 그 핵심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문장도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 있고 순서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문장의 순서나 뭐 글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무엇을 전달하고자 하냐, 핵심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부 기도수첩하고 좀 다르게 이렇게 대지를 쓰는 겁니다. 첫째, 세 청년이 미리 본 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고 백성들은 포로가 된 것을 이미 어린 시절에 본 겁니다. 거기에서 무엇을 보았나요? 왜 멸망했는가? 왜 포로가 될 수밖에 없었는가? 이유를 미리 본 겁니다. 우리나라가 언약을 잃어버려서 우상숭배에서 이런 비극을 당했구나. 이걸 이유를 미리 보았어요. 그래서 이들은 뜻을 정할 수밖에 없었죠. 우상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뜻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1대지에서는요, 이 부분이 핵심으로 전달돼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 우리 세상에, 우리 뉴스 보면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의 뜻이 뭔지를 바로 알아야 된다. 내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데, 우리 집안 문제 해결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요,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내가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 가정의 문제, 세상의 문제, 학교 문제, 그 모든 문제의 이유를 미리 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문제가 끊임없이 생기냐? 하나님을 떠나서 언약이 희미해서 이 세상 자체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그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끊임없이 생기는 겁니다. 이거는 정치로도 해결이 안 되고요. 이거는 어떤 지식으로도 과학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옵니까? 근본 이유를 알고, 그렇다면 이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미션이 무엇인가, 그 미션을 찾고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다니엘과 세 청년은요, 이런 이유를 미리 봤을 때 어떻게 뜻을 정했나요? 자기들 시간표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으로 뜻을 정한 겁니다. 우상 숭배하고 오는 그 음식을 내가 먹지 않겠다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대단한 큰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그 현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부터 뜻을 정하고 실천하는 겁니다. 그게 미션을 찾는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대지. 그렇다면 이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 세 청년은요, 우상신전과 풀무불 앞에서 결단을 했습니다. 우상과 싸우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결단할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하나님과의 언약이 없어져서 이렇게 재앙을 당했는데 우리가 또 언약을 놓칠 수는 없다라는 결단이 있었고 또 그걸 실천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보통 불보다 7배나 더 뜨겁다는 풀무불 앞에 서게 된 겁니다. 이 이번 대지에서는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부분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때는 눈에 보이는 형상 우상이었다. 근데 지금은 무슨 우상이냐? 문화 우상 시대다. 여러분, 지금 문화를 통해서 사단이 이 세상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는 안 본 지가 오래돼서 모르겠는데요. 예전에 미국 드라마를 보면 모든 드라마마다 다 동성애자가 나와요. 근데 이 동성애자가 나쁜 역할을 맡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코믹하거나 아무튼 굉장히 호감을 사는 친근감이 있는 캐릭터를 맡아서 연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에도요, 딱 드러내놓고 동성애자다 이렇게는 안 나오는데요. 남자가 여자 행동을 하면서 이렇게 웃음을 주죠. 남자가 여자 같은 이렇게 말투를 하고 여자처럼 행동하면서 어떤 그 드라마 자체에 재미를 주는 그런 캐릭터가 꼭 있습니다. 그게 뭐죠? 은연중에 문화 자체가 동성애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게 만들고 받아들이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화장실에 한 개 더 생긴다고 하죠. 공항 같은데 한 개 더 생긴답니다. 유치원에도 한 개 더 생긴답니다. 뭐죠? 남자용 화장실, 여자용 화장실, 제3의 성의 화장실.
말은 좋습니다. 차별하지 말자. 근데 이거는 차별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가 동성애자를 굳이 격려해가면서 굳이 막 힘 줘가면서 하라고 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문화 자체가 우상이에요. 사실은 이 문화 자체가 우상이 되어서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세 청년처럼 결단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 문화는요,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 스마트폰 누구나 볼 수 있고, 게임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유튜브 보고 인터넷 서핑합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예배에 방해되면 그건 우상입니다. 내가 어젯밤에 한 게임 때문에 오늘 예배 드리는데 정신이 멍하다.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온다. 내가 오늘 기도수첩을 해야 되는데 기도수첩을 읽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오직 내 마음과 생각은 게임을 향하여, 내 마음과 생각은 아이돌을 향하여, 내 마음과 생각은 유튜브를 향하여 달려간다. 이러면 이제 그게 우상이 된 거죠. 예배에 방해되면 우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화 우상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를 문화를 정복하고 문화의 흐름을 바꾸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렘넌트인 내가 결단할 것은 무엇일까? 이 부분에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작은 것부터 결단이 시작되는, 그래서 그 결단을 붙잡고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가 시작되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세 청년은 이후에 어떤 응답을 받았나요? 주의 천사를 보내서 지켜주셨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천사가 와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 믿음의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기록이 성경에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천사, 이게 동화 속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또 천사는 언약 백성을 위하여, 렘넌트를 위하여 파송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를 미리 보고 미리 아는 우리 렘넌트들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무불 앞에서는 이것이 다른 사람한테는 위기였는데 이 세 청년한테는 오히려 온 나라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응답의 기회가 되었죠. 네, 그래서 이번 주 결론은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미션을 찾고 기도해요. 네, 모든 문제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받은 렘넌트로 부르셨기 때문에 이 문제 속에 우리가 무너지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문제 속에는 하나님의 더 좋은 답이 있습니다. 우린 그걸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그래서 예배드리고 그래서 말씀 듣는 거죠. 자, 말씀 속에 언제나 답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갈등은 갱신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물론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재앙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코로나 사태가 아니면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이만큼 빨리 IT 시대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굳이 지금 필요 없다, 뭐 성도들 몇 명 안 되는데 뭐 이런 마음으로 아마 또 재정이 없다, 뭐 기술 다룰 만한 인력도 없다 이러면서 아마 계속 미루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코로나 시대 때문에 비대면 예배가 되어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작은 교회들도 거의 온라인 방송 시스템을 준비한 상황입니다. 또 이번 학기부터는 초등신학원, 청소년신학원도 다 지금 온라인으로 모이고 있잖아요. 예, 정말 저는 참 감동이었습니다. 사실은 이번 온라인 초등신학원 개강하기 전에요, 우리 사실 다 나이가 많이 드셨어요. 그동안 초등신학원에서 헌신하시던 사모님들, 우리 교사님들이 어느새 나이가 많이 들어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이 많은 우리가 아이들한테 언약 전달해야 된다는 그 사명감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실제 줌을 사용하면서 계속 억지로라도 익숙해진 거예요. 왜? 언약 전달해야 되니까. 후대에게 바톤을 넘겨줘야 되니까. 그래서 모든 갈등은 갱신의 기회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문제처럼 보이고 위기처럼 보이지만 우리한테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다. 오히려 갱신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다. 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다. 저는 정말 이렇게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내게 있는 모든 문제와 고민을 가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션이 뭔지를 발견하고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 내가 앞으로 이걸 해봐야 되겠다. 아무리 미션을 찾아도요, 그걸 실제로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내가 공갈빵 신앙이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속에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매주 근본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이 근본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의 가슴 속에 각인뿌리 체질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내가 붙잡은 이 미션을 정말 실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도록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저희 그 교회 같은 경우는요, 항상 예배 마치면 맨 마지막 메시지가 뭐냐면요, 자, 기도문을 적읍시다예요. 말하자면 오늘 받은 이 말씀과 그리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앞으로 이번 주에 이거를 실천해 보겠다 하고 붙잡은 미션, 이 말씀과 이 실천 사항을 가지고 기도문을 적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두 주만 가르쳐 주면요, 아이들이 아주 잘해요. 그래서 초등부 렘넌트들이 한 문장 또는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도문을 적어서 이제 저한테 다 가지고 와요. 그러면 저는 이 아이를 끌어안고 자기가 적은 그 기도문을 가지고 소리 내서 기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기도하고 나면 저는 이 아이를 끌어안고 하나님, 지금 이 아이가 기도한 이 제목이 하늘 보좌로 상달되고 이 아이의 삶에 실제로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아이를 위해서 축복기도 해줍니다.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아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언약을 전달하는 것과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항상 말씀이 끝나면은 실천사항, 즉 미션을 잡게 하고 그 미션을 가지고 기도문으로 바꾸어서 실제로 기도를 하게 합니다. 그랬을 때 오늘의 작은 기도가, 오늘의 작은 예배가, 오늘의 작은 기도 수첩이 훗날에 237 살릴 수 있는 미래로 연결이 될 것이다라고 우리 아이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 지금의 작은 고민, 지금의 문제에 빠지지 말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무너지거나 흔들릴 필요 없다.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이다. 그 미션을 붙잡고 다니엘이 뜻을 정한 것처럼 세 청년이 뜻을 정한 것처럼 미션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지금의 모든 것이 237 나라 살리는 응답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전달되는 이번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포럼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어린이 선교국 자료위원회에 대한 광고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30년간 걸어온 다락방 역사 동안에 많은 어린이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걸 지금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는 직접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직접 그린 그림이나 PPT, 영상, 음원, 문서 등 자료 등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 자료를 저희들에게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자료를 가공하고 더 지금 시대에 맞게 바꾸어서요, 전 세계 필요한 선교 현장마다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자료가 전 세계 후대를 일으켜 세우는 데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료를 모아주시기를 바라고요. 보내실 수 있는 이메일 주소와 또 제 핸드폰 번호를 공개합니다. 문자, 카톡 보내주시면요, 그 자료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여러분의 현장에 더 전달하기 쉽도록 매주 매주 학원복음화 PPT를 만들어서 선교국 홈페이지에 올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회원 가입하시고요. 그 주에 해당되는 PPT를 다운받으셔서 본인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좀 바꾸셔도 되고, 여러분의 현장에 오늘의 말씀의 흐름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우리 렘넌트들 가슴속에 그대로 전달되어지며 우리 렘넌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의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들으셔서 크고 영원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를 통하여 정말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정말 복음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237 나라 살릴 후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저와 그리고 우리 귀중한 렘넌트 사역자들이 후대의 파수꾼으로 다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